안녕하십니까. 모든 사람들이 좋은 집을 구매할 때까지 리뷰하는 하우징티비의 알찬주택 임주환 실장입니다. 자, 오늘은, 오늘은 보시죠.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릴게요. 안녕하십니까. 모든 사람들이 좋은 집을 구매할 때까지 리뷰하는 하우징티비의 알찬주택 임주환 실장이에요. 네, 오늘은요, 계산동입니다. 어, 계산동에 좀 높은 건물로 이렇게 프리미엄급 빌라가 있어서 저희가 이렇게 나오게 되었습니다. 아, 여기는요, 평수가 어, 스무 평에서 스물두 평까지 형성이 되어 있고요. 그리고 금액은 어, 일억 팔천칠백부터 이억 육천사백까지 형성이 되어 있습니다. 여기는 아래층부터 위층 올라가면서 천천히 금액이 어, 올라가는 그런 형태예요. 자, 이렇게 먼저 이렇게 입구 먼저 보여드리면요, 어, 신발장이 양쪽에는 없습니다. 한쪽만 비치되어 있고요. 이렇게 전신 거울로 어, 신발장 하나가 들어가 있는 모습이에요. 이렇게 중문을 보시면 중문은 어, 미닫이가 아닌 어, 문 형태로 되어 있습니다. 아, 보통 미닫이인데 여기는 어, 문 형태네요. 어, 들어가서 바로 옆에 있는 화장실 있는데 화장실부터 보여드릴게요. 네, 아, 이렇게 중문 바로 옆에요, 어, 거실 화장실이 비치되어 있습니다. 자, 일단 크기를 재드릴게요. 아, 세로가 이 미터고요. 음, 가로가 일 미터 삼십입니다. 어, 넓게 잘 형성이 되어 있고요. 제가 이렇게 앉더라도 어, 넓다는 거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어, 샤워 시설도 최고급으로 설치가 되어 있고요. 그리고 좌변기하고 세면대 비치되어 있습니다. 아, 정말 깔끔하게 잘 되어 있는 모습 볼 수 있고요. 자, 이렇게 화장실 보여드렸고, 화장실 바로 앞에 있는 안방 보여드릴게요. 아, 네, 안방의 모습입니다. 어, 안방은 일단 크기를 한번 재드릴게요. 가로가 삼 미터 이십이고요. 그리고 음, 세로가 삼 미터 오십입니다. 아, 세로가 좀 더 기네요. 어, 그만큼 안방은 아, 다 적절하게 쓸 수 있는 그런 크기예요. 뭐 제 영상을 보시다시피 이 정도 크기면, 어, 여타 다른, 어, 빌라들하고 비슷한 크기의 안방의 모습이라고, 어, 생각하실 겁니다. 어, 뷰는요, 어, 이게 그, 어, 건물이 바로 붙어있다 보니까, 어, 좋지는 않습니다. 아, 바라보는 시야가, 어, 좀 답답한 면은 없지 않아 있습니다. 어, 바로 이렇게 침대 놓고 뭐 다른 가구 놓더라도 그렇게 크게 좁지 않을 거예요. 그래서 좀 안쪽으로 화장실 있는데, 어, 화장실 보여드릴게요. 네, 안방 화장실은 거실 화장실과 동일하게, 어, 형성이 잘 되어 있습니다. 크기도 동일하고요. 어, 보다시피, 어, 이런 모습입니다. 대신 여기는, 어, 이렇게 샤워 시설이, 어, 조금 이렇게 부족하다는 걸 볼 수 있는 모습이고요. 자, 이렇게 화장실 보여드렸고요. 아, 저 거실 보여드릴게요. 네, 여기, 아, 더뷰 스퀘어는요, 어, 바로 옆에, 어, 초등학교 세 개랑, 어, 곧 대학교 두 개, 그리고 고등학교 하나가 옆에 있습니다. 그리고 바로 옆에는요, 어, 홈플러스하고 롯데마트까지, 어, 같이 옆에 있습니다. 그래서 주부들에게 많이, 어, 용이할 것 같아요. 어, 여기 좀 독특한 점이 여기는 무입주 가능합니다. 어, 무입주는 굉장히 큰 메리트라고 볼 수 있죠. 아, 자, 이렇게 말씀 마치겠고요. 어, 거실 보여드릴게요. 어, 거실의 크기는요, 잠 재드릴게요. 어, 가로가 삼 미터 칠십 나오고요. 음, 세로가 삼 미터 사십 나오네요. 어, 넓게 잘 형성이 되어 있는 모습이에요. 어, 스물두 평 치고, 어, 방 크기랑, 어, 거실 크기는, 어, 정말 비율 좋게끔 잘 나와 있는 모습을, 어, 볼 수 있습니다. 어, 여기는 간접등은 없고요. 이렇게, 어, 이쪽으로 끝쪽으로, 어, 등, 등이 세 개씩, 어, 들어가 있는 모습이고요. 어, 가운데 넓게, 어, 등이 이렇게 형성되어 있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어, 창호는 케이씨씨 이중창호로 마감이 되어 있고요. 인터폰은, 어, 코맥스로 최고급형 들어가 있습니다. 자, 이 거실 보여드렸고요. 어, 주방 보여드릴게요. 네, 주방의 모습입니다. 아, 주방은요, 거실하고 일체형 형식입니다. 어, 탁 튀게 어, 보라, 바라볼 수 있는 그런, 어, 주방이고요. 어, 주방의 모습은 디귿자 형식이에요. 그리고 조금 아쉬운 점이 있다면, 네, 여기에 창문이 있었으면 얼마나 좋았을까, 어, 생각이 들어요. 창문이 없다는 점은 조금 환기시키는데, 어, 불편함을 느끼겠죠. 그리고 또 단점은 이게 냉장고 자리가 하나밖에 없어요. 그래서, 어, 냉장고 자리를 하나밖에 없다는 거는, 어, 이렇게 김치냉장고랑 같이 놓을 수가 없기 때문에 좀 불편함을 느끼실 겁니다. 그리고 여기 보시면, 어, 인덕션 삼 구짜리 들어가고요. 그리고 이 후드 들어가 있습니다. 그래도, 어, 깔끔하게, 어, 한샘으로 다 마무리되어 있고요. 수납 공간도 잘 되어 있는 모습이에요. 자, 이렇게 주방 보여드렸고요. 주방 바로 옆에 작은 방 두 개가 비치되어 있습니다. 어, 작은 방 두 개 보여드릴게요.
네, 아, 작은 방 두 개의 모습인데요. 어, 하나는 거실 바로 옆에 있고요. 하나는 이렇게 주방 바로 옆에 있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아, 일단 제가 좌측방을 설명해드리면요. 어, 좌측방의 크기는, 어, 세로가 삼 미터 육십에, 어, 가로가 이 미터 육십입니다. 이게 좀 넓게 잘 형성이 되어 있는 모습이고요. 어, 좀 독특한 점은 안쪽으로 다용도실이 있습니다. 아, 다용도실을 나가는, 어, 문이 있고요. 그리고 안쪽으로, 어, 보일러실이 비치가 되어 있습니다. 어, 거실과 다르게 view는 좀 더 탁 트인 모습을 볼 수 있고요. 어, 저는 이쪽 방은 좀 더 많은 용도로 사용하시는데 굉장히 용이할 것 같아요. 자, 우측 방을 보시게 되면요. 어, 우측 방의 모습은, 어, 좀 작지만 그래도, 어, 이중창으로, 어, 설치가 되어 있고 view는 굉장히 좋은 편입니다. 어, 크기는, 어, 이 미터 육십에 이 미터 육십입니다. 가로 세로. 어, 좀 작게 형성이 되어 있는데, 어, 애들 방으로 사용하시는데 굉장히, 어, 좋을 것 같아요. 자, 이렇게 작은 방 두 개 보여드렸고요. 자, 마무리할게요. 네, 여기 더뷰 스퀘어를 맞춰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에 단점을 꽂아볼게요. 어, 단점은 옵션이 없다는 점입니다. 어, 옵션이 없다는 거는 좀 아쉽죠? 제 영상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옵션 있는 데가 좀 있습니다. 근데 여기는 옵션이 하나도 없어요. 아쉬워요. 그리고, 어, 여기는 view가 좋지 않습니다. 여기는 삼 호 라인이에요. 어, 삼 호 라인은 view가 보장이 되어 있지 않습니다. 하지만 일, 이 호는 그래도 보장이 되어 있어요. 삼 호 라인이 이렇게 view가 좋지 않다는 점, 어, 아쉬운 점이고요. 어, 여기 장점이 한다면 여기는 스물두 평치고 평수가 형성이 잘 되어 있습니다. 아, 작은 방도 넓게 되어 있고요. 안방도 적절하고 거실도 넓게, 어, 잘 되어 있는 모습을 볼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또 좋은 점은 주차장이 지하식이에요. 어, 백 퍼센트고요. 그래서 주차하시는데 스트레스를 받지 않으실 것 같아요. 굉장히 좋은 점이죠. 자, 이렇게 영상 마치겠습니다. 아, 저희에게 언제나 전화 주시거나 댓글 주시면 저희가 동해에서 집도 보여드리고 그리고 집도 리뷰를 해드립니다. 자, 마치겠습니다. 다음에 더 좋은 영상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